안녕하세요. 미국 석사 졸업 좌절러입니다. 저는 미국에서 석사과정 모든 수업을 다 마치고 석사 졸업 시험을 망쳐서 이 년 동안 졸업을 못하고 있는 미국 석사 졸업 좌절러입니다. 여러분의 새해 목표는 무엇인가요? 제 목표는 석사 졸업. 미국 석사 졸업 시험은 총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지는데요. 이미 첫 번째 시험은 이 년 전에 처참히 떨어졌습니다. 여러 이유가 있었지만 여지껏 시험을 치지 못한 이유는 다름 아닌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. 이번에도 떨어진다면 지금까지 눈물로 지새우며 달려온 그 지난날의 모든 석사 과정이 학위도 따지 못한 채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는 그 두려움. 이천이십오 년 제 새해 목표는 다시 한번 그 두려움에 맞서 미국 석사 과정을 마무리 짓는 일입니다. 여러분은 이천이십오 년 어떤 꿈을 향해 달려가고 계신가요? 저와 함께 Study with me 하실래요? 함께 꿈을 향해 달려가요. 우리 같이 출발해요. 꿈을 향해 다시 한번 출발.